아, 이게 왜 느리지? 이게 왜 저항이 많이 걸리지? 그냥 코너 돌 때 코너에서 엄청 느리단 말이에요. 이게, 이게 슉 갈 때 마지막에 보면. 아, 모르겠는데. 아, 뒷범버는 아닌가. 뒷범버 요거는 그냥 딸려가는 거라서 앞범버가 핵심인데, 아, 이게 지금 고무롤러 단 것보다 더 느리단 말이에요. 아니, 고무롤러 단 그 있잖아, 이거 박스카 같이 테스트했던, 테스트했던 거. 아, 그건 이거 베어링 샤프트도 아니에요. 그건. 이건 샤프트 베어링도 아니에요. 이건. 이거 휠 털림도 심하고 원터치 휠이라 그냥 완전 완전 대충 그냥 테스트용으로 튼튼하게 만든. 아, 이거보다 느리면 뭐 어떡하겠다는 거야. 나 미치겠네 진짜. 아, 이게 뭐지? 이 모터가 되게 뜨거워졌단 말이에요. 모터가 뜨거워졌다는 거는 얘가 제대로 돌지 못한다는 거란 말이에요. 이 모터가 돌 때 손으로 딱 잡으면 엄청 뜨거워져요. 아, 잠깐만. 아, 요거에다 해보면 됩니다. 요게 vs샤시인데 제가 똑같은 거 두 개 만든 이유가, 요거는 왜 만들었냐면 스피드 체크기에서 이제 이 대 일 기어랑 삼 점 오 대 일 기어랑 어, 속도 차이가 여기서는 얼마나 나고 실제는 트랙에서는 어떤 게 더 빠른가, 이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똑같이 두 개 만들었는데, 요게 vs샤시잖아요. 샤시가 vs샤시. 그리고 앞에도 고-, 베어링, 뒤에도 베어링. 그러니까 금속 롤러죠. 여기에다가 한번 스프린트 대시나 울트라대쉬 껴보고 돌려보면 저것이 문제가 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다 한번 돌려봐야겠어. 이륜으로 돼 있네요, 세팅이. 아, 겁나 빨라, 씨. 겁나 빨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이거는. 이거 뭡니까? 같은 모터인데? 아이, 쓰버리고 왜 느린 거야? <laughs> 아니, 대체 뭐야, 이유가. 아, 여기에 똑같이 달았는데. 와, 나 미치겠네, 진짜, 사람, 진짜, 이거. 나 어이가 없어. 아, 어이가 없네, 진짜. 아니, 아, 잠깐만 있어봐. 아니, 지금 이게, 아니, 이 앞범버가, 그, 이렇게 꺾인, 그게 좀 잘못됐나? 아, 이거 이렇게 빠른데? 아니, 그냥 이런 에크 시스템 같은 것이 이 vs샤시에만 딱 맞는 건가? 아니, 이거랑 이거랑 뭐가 그렇게 달리다고 샤시가. 이거, 앞바퀴, 뒷바퀴, 이거 길이도 똑같고, 이 폭이, 아, 차 폭이 이게 좀 더 두껍, 더 넓구나, vs샤시가. 차 폭이 좀 더 넓고. 아, 이게 좀 넓네.
아, 지금, 아, 잠깐만. 이게, 아, 균형이 좀 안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이게 잠깐만. 이거 두 개를 딱 비교해서 보면 이 샤시 폭이 브이에스가 더 넓어요. 더 넓은데 지금 이 바퀴는 이게 딱 붙여서 다, 그러니까 샤시에 딱 맞게 딱 꼽아가지고 딱 돼 있는데 이거는 샤시랑 많이 벌어져 있잖아요, 지금 이게. 그래서 이게 샤시는 좁은데 이 바퀴는 넓어가지고 생기는 어떤 문제점인가? 그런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이 휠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 휠이 딱 더 붙어야 되나 봐요, 이 샤시에는. 아, 일단 지금 눈으로 보기에는 이 뒷범버가 다르니까, 아, 이러면 되겠다. 이 범버를 다 떼고, 이 범버 떼고 여기 있는 범버를 그대로 여기로 이식해가지고 돌려보면 되겠다. 그럼 간단하게 해결되네. 똑같이 만들었어요. 그 vs샤시에 있던 거, 이거 뒷범버 그대로 끼고 앞에는 똑같이 이렇게 만드는 거죠. 일단 임시적으로 이렇게 박아가지고 이거 딱 돌려보면 알지. 이거 딱 돌려보면, 아이씨! 거꾸로 돌렸어요. 이렇게 돌리면 안 돼요. 이렇게 돌려야 돼요. 저쪽 끝에 트랙은 안 좋아가지고 가서 그래도 이탈 안 하는데, 요로 하는 건 여기 트랙이 좀 좋은 거라 이게 이탈 안 하거든요. 아이씨. 일로 돌려야지. 오케이. 어, 비슷한 것 같아. vs샤시랑. 아, 근데 코너에서 조금 더 느린 것 같은데, 여기서? 여기서 느려져, 여기서, 여기서. 근데 아까보다 확실히 나아요. 하나는 확실해졌죠. 이전에 세팅한 게 왜 느렸냐. 예, 앞뒤 범버 때문이었다는 것은 확실해졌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세팅해야죠. 이제 간단하게 나왔죠. 예. 우려했던 것처럼 요 문제는 아닙니다. 근데 이탈해서 이거 떨어져가지고 이거 잘못됐나? 아씨, 여튼 여기에다가 제가 또 한 대를 추가로 세팅한 거 있잖아요. 아, 이거 똑같은 거 말하니까 좋네. 테스트할 때 좋네. 저 스피드 체크기 저거, 어? 개뻥인 걸 갖다가 증명하기 위해서 여러가지 미니카를 세팅해 놨었는데, 응? 이거를 저기다가 끼우는 거죠. 이거를 떼서 여기다가 딱 단 다음에 이거 두 대를 같이 돌려보면 되죠. 그러면 어떻게 더 빠른지 알 수 있지. 그런데 잠깐만, 이거는 고무 타이어잖아. 야, 근데도 저 속도란 말이야? 그럼 이 고무 타이어도 빼야 돼? 아, 이거는 똑같이 세팅해놨는데 또 이걸 또 바꾸라고? 아, 나 미치겠네 진짜. 두 개 똑같이 맞췄습니다. 뒷범버도 똑같고 앞범버도 똑같고 폭도 똑같고 심지어 롤러도 바꿨어요. 원래 이게 요거 껴있었잖아요. 요거 이게 십일 밀리미터 베어링, 이거 빼고 똑같이 팔 밀리미터 베어링 꼈어요.
높이도 맞췄어요. 높이도. 높이까지. 딱 완전 복사야 이거. 그리고 이것도 다리를 바꿨어요. 테스트 해보면 되지. 과연 브이에스가 빠른가 슈퍼투가 빠른가? 와 코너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일본 모터 힘 좋은 모터죠. 알피엠만 높으면 우리나라 모터로 하면 결과가 다르게 나올 수 있어요. 이거부터 vs샤시부터. 아, 이탈. 지금 여러 번 돌려봤는데 이건 이탈 안 하는데, 와, 이거는 너무 이탈해. 그래서 앞에 롤러를 이걸 달았습니다 지금. 아, 이건 저기 팔 밀리미터 베어링 달아도 이탈이고, 이거 십 밀리미터, 십일 밀리미터 베어링 달아도 이탈이고, 여튼 이런 식으로 앞에 금속이 되어 있으면 무조건 이탈해요. 이거 그냥 타미야 트랙에서도 이탈이고, 여기서도 이탈이고, 거꾸로 돌려봐도 이탈이고. 그래서 아, 이걸 이 단으로 또 쌓아야 되나 하다가 이제 이 고무롤러 요거 폭 넓은 거 다니까 이탈 안 합니다. 이게 폭이 앞에가 너무 좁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탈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이건 이상하게 이탈 안 하대요. 그러니까 두 개를 비교를 해야 되는데 이건 이탈 안 하는데 이건 이탈하니까 비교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걸 이탈 안 하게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무롤러로 이렇게 저렇게 해보니까 이제 일 단으로만 해도 이탈 안 하는 게 요 고무롤러로 다니까 이탈 안 합니다. 그리고 지름 이 작은 거 하면 또 이탈이에요. 지름 넓은 거 다니까 이탈 안 하더라고요. 이게 넓어야 돼요. 넓어야 돼요, 역시. 요것도 같이 고무롤을 바꿔서 이제 돌려봐야죠. 아, 힘드네, 이거. 두 개 다 다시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아, 힘들어. 야, 이거 힘들어. 와, 씨. 아, 왜 이탈하고 난리야. 이제 확실하게 어떤 게 더 나은지 비교할 수 있겠죠. 슈퍼투냐 브이에스냐. 일단 vs샤시부터. 지금 엉덩이에는 커버를 씌웠어요. 혹시 이탈할까봐. 슈퍼투. 어, 막상 막한데? 어, 막상 막하요. 어, 브이에스가 조금 빠른 것 같아. 브이에스가 조금 빨라. 브이에스가 빨라. 울트라, 요거는 스플린트였으니까 바꿔 껴봐야죠, 당연히. 바꿔 껴보고, 배터리도 바꿔 껴보고, 다시 한번 해봐야죠. 그러니까 아까 좀 우려했던 요, 요거 있잖아요, 요게. 요게 좀 좁은데 요게 너무 넓어서 그런 거 아닌가. 그거는 아닌 것 같아. 그거는 별 영향이 없나 봐요. 아, 이것도 풀어야 돼, 이게. 이게 vs샤시랑 이 슈퍼투 샤시가 모터 바꾸기가 제일 귀찮아요. 에프엠 샤시 밑에도 툭 빼면 되는데. 이게, 그게 골치 아파. 어, 잠깐만. 이거 지금, 이거를 갖다가 저기, 제 모터 테스트용 있잖아요. 그거랑도 한번 해봐야 되지 않습니까? 그거랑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겠네요. 일단 이거부터 하고. 이번에는 vs샤시의 울트라 대시, 그리고 슈퍼투 샤시에는 스프린트 대시.
어느 게 더 빠른 거지? 어? 잠깐만. 어? 슈퍼투 샤시가 더 빠른 것 같은데 한번 걸렸어. 슈퍼투가 더 빠른 것 같은데? 슈퍼투가 더 빨라! 결론은 스플린트 대시가 울트라 대시보다 좀 더 빠르다는 거죠. 근데 지금 타미야 이 트랙이 그 곡선이 심하지가 않잖아. S자로 이렇게 급경사가 없잖아요. 완만한 그런 원형 트랙이기 때문에 어, 더 빠른 걸 수도 있습니다. 힘은 울트라 대시가 더 좋아요. 지금까지 테스트는 이제 이 슈퍼투 샤시가 과연 이제 이게 문제였나 안 문제였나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테스트를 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두 대를 완전 똑같이 세팅한 김에 어, 똑같은 모터를 껴가지고 과연 어떤 샤시가 더 빠른가 한번 확인을 해 보는 거죠. 이거 만든 김에. 요 모터는 알피엠은 높고 힘은 좀 약한 국산 모터입니다. 근데 힘이 그렇게 약하진 않아요. 일본 모터만큼 힘이 세진 않아요. 그러니까 알피엠 위주의 모터로 일단 테스트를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힘 좋은 모터 두 개로 테스트를 해볼게요. 한번. 진짜 슈퍼투 샤시 대 vs샤시지, 이 정도면. 어느 게 빠르지? 알피엠 위주의 모터야. 알피엠 위주의 모터. 아, 슈퍼투가 빨라. 따라잡기 되게 힘들어하는데 슈퍼투가 조금씩 따라잡는 것 같기도 하고. 야, 이거 거의 똑같습니다, 진짜. 아, 이거는, 이거는 똑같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따라잡지를 못하는 것 같은데, 서로? 배터리 다 닫겠다, 배터리 다 닫겠어. 야, 이거는 똑같아. 이거 똑같습니다. 두 개 똑같다고 봐도 됩니다. 예. 이거는 뭐 한쪽이 하나를 따라잡는다면 그건 배터리 차이거나 뭐 그런 거예요. 어, 이거 전부 다 안에 이 카운터 기어에도 베어링 껴있고 이 샤프트에도 베어링 다 껴있어요. 예, 고급 대회 나가는 어떤 그런 세팅에서 이 롤러만 앞에 고무롤러지 나머지는 전부 다 그 고급형 부품으로 다 바꾼 거예요. 어떤 걸 써도 이제 상관없다는 거죠. 슈퍼투나 브이에스나. 그런데 제가 아까 말했더니 뭐 살팍이 있잖아요. 이거 막 뿔어내는 거. 이거 별 의미 없는 것 같습니다, 진짜. 이건 하나도 안 부셔냈는데 별 차이 없는 거 보니까. 기본 힘센 모터로 테스트 한다고 해도 거의 똑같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제가 이제 보기 때문에 뭐 굳이 테스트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혹시 또 모르잖아.
아니야. 그 센 모터는 그 모터에 따라 이게 좀 달라요. 이 그 프리즈마 대시급 이상 알피엠 육만은 그 모터가 뽑기가 심해요. 그러니까 일정하지가 않아요. 어떤 모터는 세고 어떤 모터는 약하고 막 그렇습니다. 그러면 결론이 났죠. 이게 아까 겁나 느렸던 이유. 예, 범퍼 때문이죠. 예, 범퍼 때문이다. 범퍼. 범퍼가 잘못된 거야. 예, 이 미니카 있잖아요. 일 회 대회 때 출전했던 미니카. 이 앞범퍼는 좀 달라졌지만 폭은 같습니다. 이게 왜 느렸었는지 저기다 한번 돌려보면 알 것 같은데? 한번 돌려봐야겠다. 저기다가. 저기다 돌려보면 속도가 좀 나올 거 아니야. 진솔 말고 좀 지금 플래시 레이스가 들어있으니까 플래시 레이스로 한번 해가지고 한번 돌려봐야겠어요. 출전 차량 한번 돌려봐야지. 그때 못, 못 돌렸어요. 커버가 없어가지고 이탈했기 때문에 못 돌렸는데 이제 커버 씌웠으니까 돌릴 수 있는 거죠. 와, 이 소리는 진짜 소리 하나는 장난 아니야. 그래도 걸려서 소리가 속도가 줄어. 아우. 확인을 해보니까 이게 이 롤러 폭이 너무 넓네요. 이게 뒷범퍼도 그렇고 걸리 이게 여기서 아 손으로 밀어도 이게 걸려. 이게 이게 플라스틱 휘어지잖아 지금. 그렇죠. 플라스틱이 플라스틱이 지금 움직입니다. 통과할 때. 아, 이 정도로 걸렸던 거지. 그래서 코너에서 속도를 내려고 하다가 이제 이런 이런 S자에서 심각하게 속도 저하가 일어난 거지. 지금 요게 그 그거죠. 플래시 레이서죠. 진솔 모터 꼈으면 더 느리죠. 그 설명을 했습니다. 진솔 모터 끼면 힘이 없어가지고 이 대 일 기어를 감당을 못한다고. 음, 폭을 좀 더 줄여야겠습니다. 그럼 이게 범퍼가 문제라는 건데, 아, 이게 뒷범퍼는 아닌 것 같은데, 그 에끝 방식으로 만든 앞범퍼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저 육 밀리미터 베어링 끼인 거 있잖아요. 저거보다도 더 심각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게? 음. 근데 육 밀리미터 베어링 저거 롤러, 저거 롤러 그거 트랙에 이렇게 해보니까 되게 부드러워요. 이렇게 해보면 엄청 부드러워요. 장난 아니게 부드러워 이거. 아, 부드럽게 엄청 부드러운데? 이거 미끌만큼 부드러운데 이게? 아, 여튼 이 롤러를 다시 세팅해야 돼. 지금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아, 이게 이렇게 트랙 따라 갈 때 왜 그게 느렸던 거지? 결론이 난 게 이제 앞에 에끝 있잖아, 이거. 이게 문제였다는 건데, 그게 저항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코너에서 속도가 안 났다는 것밖에 없지 않습니까? 지금 나온 결론이. 뭐 일단 뒷롤러는 빼고 이거는 앞롤러만 생각하면 한번 이걸 이렇게 한번 돌려볼까요? 이렇게? 그냥 앞에 범퍼 없이 그냥 이렇게 속도 얼마나 차이 나나 보자 한번. 완전 실험적인 거지. 아예 아예 그냥 없이 그냥 돌리는 거지. 아, 거의 비슷해. <laughs> 미치겠다. 앞에 롤러 없는 거랑 지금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 지금? 저번 영상 보면 이거랑 속도 똑같아요. 야, 이 뭐야 이거. 앞에 롤러 없는 거랑 어떻게 속도가 똑같아. 모터 뜨거워지는 것도 똑같아. 아, 이거 앞에 이 에끝 그게 완전 잘못됐다는 거죠. 환장했네 진짜. 씨. 이게 뭐가 문제였다는 거지 이게. 그냥 똑같이 이렇게 했을 뿐인데 너무 이걸 뒤로 뺐나 이렇게. 제가 요거를 이제 요거 아니에요. 그때 세팅한 건 요거 아니죠. 요게 이제 일로 갔는데 이 앞바퀴 축 있잖아요. 앞바퀴 이 축보다 더 뒤로 가게끔 했어요. 이 롤러가. 앞바퀴 축 뒤로 넘어가면 안 되나? 한 개가 딱 앞바퀴, 이 앞바퀴 축에 맞춰야 되는 건가 이게? 저번 거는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 축에 맞춰야 되나 보다. 그런가? 아, 헷갈려.